여기 이 코끼리는 실수로 진흙탕에 빠져 온몸이 진흙으로 덮였는데요. 얼마나 깊이 빠졌는지 일어나려고 발버둥도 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구조대가 도착해서 일단 코끼리의 상태를 체크합니다. 묻혀 있었고 오랫동안 그곳에 있었던 것은 분명했지만 아직 살아 있습니다. 새끼 코끼리를 구하기 위해 구조대원들이 몸통과 손발에 밧줄을 묶으려고 진흙탕에 들어가 새끼의 몸을 움직여 보는데요. 하지만 새끼라고 한들 코끼리의 몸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태어난 직후에도 구십 킬로그램에 육박하고 조금만 자라도 톤 단위에 근접하는 무게가 되기 때문에 구조대원들이 엄청나게 공을 들이고 있는데도 팔도 옷도 진흙투성이가 돼버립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코끼리의 몸 아래에서 밧줄을 통과시킬 수 있었는데요. 이때 근처에 한 마리의 암컷 코끼리가 나타납니다. 아무래도 이 코끼리의 어미인 것 같습니다. 새끼를 진흙탕에서 구하려고 열심히 노력했는지 어미도 진흙투성이가 되어 있었고 아마 무리를 부르러 가려던 것 같습니다. 코끼리는 모성애가 굉장히 강한 동물이기 때문에 처음 보는 사람들이 자기 새끼를 둘러싸고 있는 것이 무척 걱정스럽나 봅니다. 어미는 코를 높이 들고 꼬리를 툭툭 움직이는데 아이를 다치게 하지 말라고 나름의 시위를 하는 것 같아 보이네요. 그래도 시간이 조금 지나서 사람들이 아이를 구하려 한다는 것을 느꼈는지 경계심을 풀고 근처에서 구조를 기다립니다. 한 명은 새끼 코끼리에 묶인 구조용 밧줄이 풀리지 않도록 붙잡고 다른 사람들이 밧줄을 잡아당겨서 진흙탕에서 끌어냅니다. 영상에서는 잠깐이지만 거의 늪에 가까운 진흙이어서 이 사람들은 거의 삼십 분 동안 이 모습으로 구조 작업을 했습니다. 새끼가 구출된 뒤 구조대와 주변에 모인 관광객들이 그제서야 웃으며 새끼 코끼리를 따라갑니다. 너무 오랫동안 진흙 속에 있었기 때문에 지쳐있을 것을 생각해서 구조 후에도 어미 코끼리에게 인도해줍니다. 어미와 새끼 코끼리가 바로 떠나지 않고 근처에 머물러서 함께 사람들을 바라보는 모습이 구해줘서 고맙다고 말하는 것 같지 않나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